내일 지방에 일이 있어가지고 이번에 벌초닷컴이란 데서 일이 들어왔어요. 근데 지방으로 내려가야 돼요. 한참 전북 김제시까지. 그래가지고 한 3시간 걸리는데 새벽에 가면 몸이 너무 피곤할 것 같아가지고 미리 저녁에 내려가고 있어요. 지금 현재 시간 9시 20분인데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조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시간 30분을 달려 마지막 휴게소에 도착하고 쉬었다 가기로 결정했다.
지금 시간 11시 45분이에요. 이서 휴게소에 도착했어요. 여기서 잠을 잤다가 7시 정도에 일어나서 8시에 벌초닷컴 사장님 만나서 일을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차에서 잠을 잤다. 아침 6시에 일어나서 간단하게 아침을 먹었다.
오늘 아침은 전날에 준비한 내가 좋아하는 새우탕하고 밥 조금 하고 김치로 아침을 간단히 먹고 만나는 장소로 가볼게요.
든든하게 아침을 먹고 고양이 세수도 하고 만나는 장소로 출발했다. 7시 30분에 오늘 일하게 될 장소에 도착하고 옷을 갈아입었다.
나오셔도 돼요.
지금 작업할 때가 요렇게입니까?
예, 맞아요.
요렇게 나무 심어진 거, 이렇게 소나무까지 위에까지.
예, 예, 둘레로. 예, 맞습니다.
예초 작업하는 거 하는
예, 작업은 금방 끝날 거예요.
<laughs> 전국적으로 다 벌초닷컴이 다 관리하고 있어요.
<laughs> 예, 예. 예, 전국적으로요. 지금 지점이 한 100개 정도 있기 때문에.
그럼 저 오늘 뭐 복장은 괜찮나요?
예, 괜찮습니다. 예. 저희가 뭐 안전장구 다 챙겨왔고요.
그럼 뭐 보호구는 이렇게 착용이 됐습니다. 앞치마까지 부지런히 일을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laughs> 오늘 사용하게 될 예초기입니다. 나랑 같이 일하게 될.
오랜만에 예초기를 사용하기에 주의사항도 들었다.
이때도 이거 보, 이게 잡고 끼셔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오랜만에 예초 작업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여기서부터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풀이 많이 자라 있었다. 위험해서 영상엔 담지 못했지만 풀이 길어서 기계에 자꾸 엉켜서 애를 먹었다. 그래서 기계에 풀이 엉키지 않기 위해서는 RPM을 많이 올려서 작업을 해야 했다. 예초기 같은 경우에는 매년 한 번씩 해봤기에 작업하는 데는 큰 어려움은 없었다.
나는 부지런히 일을 해주었다. 1시간 정도 예초 작업을 하다 보니 팔이랑 허리가 점점 아파왔다.
이게 네네. 여기 아까 이거 어떻게 해요? 이런 거 하면은 차에 틀어놓고 예. 자르면은 부딪히잖아요. 그래서 이제 타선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르면은 노도도 이제 최대치고 있고 그래가지고 예.
아, 또 하나 배웠어.
날이 튀지 않고 안전하게 작업할 수 있었다.
하는 거 괜찮게 한 거예요?
네네. 일단은 저희가 한 번 자르고 나서 블로워로 한 번 다시 불어요.
네. 아, 불어로.
네네. 네, 블로워 다 불고 정리를 한 다음에 다시 리터치로 하는 방향으로 해가지고.
아, 다시 한번.
네네.
알겠습니다.
묘지이다 보니 정성이 많이 가는 작업이었다. 봉분도 예쁘게 잘라주었다. 여러 명이 예초기를 사용하는 경우 예초기 날에 돌이 튈 수 있고 사고 날 수 있기에 구역을 정하고 일을 하는 게 좋다고 한다.
이 예초 작업이 보통 일이 아니네요.
잠깐의 쉬는 타임이다.
이 고객 같은 경우는 몇 년 이용한 대고객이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작업 범위를 알고 있습니다.
한 번 이용한 사람은 계속 꾸준히 이용한다고 봐야 되겠네요.
그렇죠.
잠깐의 쉬는 타임이 끝나고 2차 작업에 들어갔다. 브로어로 불고 안 깎인 곳은 다시 한번 깎아주었다. 음료수를 한잔하면서 잠깐의 쉬는 타임을 가졌다.
그 명절 전에만 깎아주는 거예요? 계속 주기적으로 관리해줘요?
주기적으로 관리하시는 고객이 있고 명절에만 한 번 하시는 고객.
아, 관리하게 되면 한 3개월이나 5개월.
아니, 2월달, 5월달, 그다음에 추석. 그냥 세 번.
아, 세 번.
네, 세 번.
추석 전에, 두 달 전에 하시는 분들 있고, 이후에도 하시는 분들.
이후에 하시는 분들 많아요.
아, 벌초를요?
예. 이제 성묘 가려고 하는데 해외여행 가거나 <laughs> 추석 연휴 때 오시는 분들은 여행 갔다 오셔가지고 맘 편하게 이제 오셔가지고 성묘를 하고, 꼭 뭐 성묘라는 게 추석 때만 하는 건 아니니까 정성이니까.
오. 네. 아하. 어, 아, 예.
예, 그렇죠.
추석 두 달 전에 피크.
예.
그 전에 하는 사람들은 뭐 혜택 같은 걸 주나요?
그런 혜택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이게 인건비, 대부분 인건비예요. 그러니까 예, 뭔가 이제 마진이 크면 뭔가 혜택을 좀 드리는데, 벌초 하나, 작은 거 하나를 하려고 해도 위험하니까 한 사람이 가기가 그러거든요.
손이 많이 가요. 예.
산속에서 만약 사고 나면 답이 없잖아요.
예.
뭐 힘든 일이니까 위험하고.
그러니까 이게, 아니, 해보니까, 어우, 손이 많이 가는 작업이에요.
예. 예, 많이 가요.
아유, 지금 1차 하고, 불어하고 2차도 1차처럼 똑같이 작업이
네. 그렇죠. 똑같이 작업하는 거예요. 안 그러면은 고객님들 만족 못하죠. <laughs>
다시 일을 시작해본다. 한참을 깎다가 기계가 서버렸다.
기름이 없어. 아, 이거 안 할 때 무슨 일이에요?
그래서 그냥 네.
놀아요? <laughs> 아니, 뭐 전공이 있을 거 아니야.
아, 원래 대학교 모델학과 나왔는데 안 맞아가지고 네, 제 친형이 태양광 쪽으로 한번 해보자고 해서.
브로어로 어느 정도 불면 뭉쳐서 날아가지 않는 풀은 갈고리로 끌어서 정리해 주었다. 그렇게 나는 부지런히 일을 해 주었다. 조경수 나무 주변 예초기가 닿지 않는 곳에 자란 풀도 예쁘게 정리해 주었다.
넘들묘에다가 쓰레기를 왜 이렇게 갖다 버린 거야, 이거?
마지막 3차 작업.
고객분들이 와서 성묘하는 곳은 더 깨끗이 관리해주면 좋대요.
그래서 나는 특별히 신경을 써서 작업을 해 주었다. 그렇게 부지런히 일을 하다 보니 마무리가 되었다.
아, 마무리가 됐고 고객들한테 이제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희 홈페이지 들어오시면은 작업 결과 보고라고 있어요.
예. 아, B4, A4만 이렇게 해서 거기다가 작업자가 그냥 올려만 주면은 고객님이 확인한다는 거죠.
그렇죠. 이제 올려주면은 고객님한테 자동으로 카톡이 발송이 돼요.
아유, 생각보다 손이 많이 가네요. <laughs> 이만한 풀 자르고 또 다시 불고 또 자르고 보통 일이 아니에요.
네네.
정성이 많이가는 작업이에요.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작업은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벌초닷컴 가족처럼 잘 관리해주고 있으니까요. 고정 댓글에다가 달아놓을 테니까 벌초닷컴 한번 이용해 보시고 요즘같이 바쁜 시대에 한 번씩 이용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제 퇴근해 보겠습니다. 3시간 올라가야 됩니다, 집으로.
현재 시간 11시 30분.
집에 가자. 조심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3시간을 달려 집에 도착하고 즐거운 저녁 시간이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오, 오늘 뭐야? 김치, 고추, 무채, 머위 무침. 잠옷이 바뀌었군요.
에,
아까 벌초했잖아.
벌초가
묘소에 잔디 깎는 거야.
어,
풀 깎는 거.
파 조금 더 드세요?
오,
맛있겠다. 이거 뭐야?
아, 또 양념장? 네. 고음하게 죽이네요. 잘 먹겠습니다. 아, 얼큰하네. 간 딱 맞네. 괜찮아. 고기.
맛있죠?
한 잔 없습니까?
아유, 한 잔 드려야죠.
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찌개네.
고추찜?
고추찜. 맛있네요. 한잔 하십시오. 검증된 물김치입니다. 이게 엄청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나.
음.
아.